말씀 우리 누가복음 8장, 누가복음 8장 22절로 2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22절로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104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8장 22절로 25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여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오늘 여러분 훈련 혹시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뭐 남자분들은 이제 뭐 군대를 가면 훈련을 받죠. 좀 있으면 저희 아들도 군대를 곧 갑니다. 예, 우리 아들은 공익이라 3주 가서 <laughs> 훈련을 받고 오는데, 군대를 가면 훈련을 하게 됩니다. 저는 한 6주 정도 논산에 가서 훈련을 받고 2년 정도 군 생활을 했던 것 같은데, 훈련이라는 게 되게 고단하거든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훈련을 하고, 또 마지막 이제 논산에서 할 때 마지막 훈련은 이제 행군이라는 것이 있는데 밤새 걷는 거예요. 걷고 걷고 또 걷고 걷고 걷다 보면 참 힘들죠. 물론 더 힘든 군 생활을 하신 분들 많은데 이 군인들은 끊임없이 제대하는 날까지 훈련이라는 것을 받습니다. 무슨 훈련은 무슨 훈련, 막 훈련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그런 훈련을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받을까요? 막상 이 전쟁할 때 훈련이 잘 된 사람이 전쟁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운동선수들도 겨울이 되면 뭘 하죠? 훈련을 해요. 왜 훈련을 하나요? 이제 자기가 이 시즌이 되면 몸을 만들고 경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제가 개인적으로 야구를 엄청 좋아하는데 요즘 야구 이제 시범 경기를 좀 하고 있거든요. 야구를 보면 참 재미있는 게 선수들이 겨울 내내 따뜻한 나라에 가가지고 따뜻한 곳에 가서 훈련을 합니다. 몸을 만들고 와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본 시즌에 도달하기 위해서 훈련을 하죠. 진짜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땀 흘리며 훈련을 합니다. 왜냐하면 본 경기에 잘하기 위해서 훈련을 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훈련이 필요해요. 군인도 훈련을 열심히 해야 막상 전쟁에 나가서 자기가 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훈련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여러분 죽게 되어 있어요. 운동선수도 훈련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자기가 원래 해야 될 그 본 시즌에 제대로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신앙도 여러분 훈련이 필요합니다. 오늘 여러분도 이 새벽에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도 뭘까요? 훈련이에요, 훈련. 여러분들이 오늘 내가 신앙의 트레이닝을 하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 이곳에 나와서 뭐 하시나요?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막상 어떤 순간에 닥쳐졌을 때 그 순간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오나요? 이런 신앙의 훈련을 통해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처음에 목사가 되었을 때, 이 목회의 길을 걸어간다고 했을 때 가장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이 새벽 예배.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끊임없는 예배를 드려야 돼요. 여러분들은 그냥 나오셔도 되고 안 나오셔도 되지만 저희 교육자들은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저희는 안 나오면 잘리기도 해요. 당연히 교육자들이 예배를 안 나오는 건 자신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이잖아요. 정말 이 새벽 예배하는 거 정말 쉬운 일 아니거든요. 계속해서 새벽 예배해야 되죠. 또 계속 예배라는 예배는 다 드려야 되잖아요. 성도님들은 좀 꾀가 있으면 안 나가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한마디 들으면 되지만 저희는 다르잖아요. 이런 훈련이 계속 반복되지 않으면 좋은 교육자로 만들어질 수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 교육자 초창기에 뭘 해야 되냐면 이런 훈련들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곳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훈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는 끊임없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나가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훈련이 되어져야 세상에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군인이 열심히 훈련을 받는 이유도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기 위해서인 거고, 운동선수들이 열심히 훈련하는 이유도 본 경기에 나가서 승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에 나가서 승리하려면 믿음의 훈련이 필요하죠. 오늘 성경에 그런 믿음의 훈련을 잘 받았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오늘 주님께서 그들에게 훈련을 하십니다. 수없이 많은 시간 동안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에게 믿음의 훈련을 하는데 오늘도 주님께서 그들에게 훈련을 하셨어요. 어떤 훈련이냐? 위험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훈련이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제자들을 통해 배울 수 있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교훈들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훈련은 어떻게 진행이 돼야 될까? 첫 번째로 주님을 따름에서 우리는 훈련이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오늘 예수님께서 호수 건너편으로 가자라는 말을 할 때 이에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떠났다라고 그랬어요. 떠났다. 이 말은 뭡니까? 같이 주님을 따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훈련의 시작은 따름에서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주님의 말씀에 따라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따르라고 이야기해요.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자라고 이야기할 때 아멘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신앙의 훈련은 하나님을 따름에서 시작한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느냐면 무엇을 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따라야 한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늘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내 명령을 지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행하라라고 합니다. 내 명령을 지켜 행하라는 이 끝없는 말, 즉 하나님이 뭐 하라고 그래요? 순종하고 따라 어떻게 하래요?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명령하실 때 우리는 아멘하고 따라갈 수 있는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적도 언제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주님의 명령을 따라 행할 때 기적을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도 주님을 따랐더니 물론 그 광풍이 오는 것을 보고 두려워했지만 주님이 그들 앞에서 그 광풍을 잠잠케 하는 기적을 어떻게 했어요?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따라갈 때. <coughs> 오늘 저와 여러분 주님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자리가 어떤 자리일까요? 기적이 나타나는 자리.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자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 이곳에 오셨어요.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라고, 오늘 그 길을 따라가며 아멘의 순종으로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그럴 때 이 자리가 여러분 기적을 목격하는 자리가 됩니다. 내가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우리의 믿음의 크기가 성장되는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누구를요? 주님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믿음의 귀한 훈련을 통해 위대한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신명기 8장 2절 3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얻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아니하는지 알게 하려 하심이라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따르게 하신 것도 하나님께서 뭐 하시는 거예요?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이걸 통해서 뭐 한 거예요? 그들에게 축복의 땅을 줄지 말지를 하나님이 결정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따르시기 바랍니다. 따르는 자에게 곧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런 믿음의 훈련은 또 기적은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외침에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23절, 24절 같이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였더라. 아멘. 오늘 제자들이 뭐 했어요? 죽게 되었다고 주님께 뭐 했나요? 외쳤죠. 외쳤. 사실 이 외침은 예수님께서 나중에 꾸짖으시면서 그들에게 믿음이 없는 행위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시지만 그래도 그들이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뭡니까? 외침이었다라는 거예요. 외침. 오늘 저와 여러분 주님 앞에 끊임없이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어떤 자의 소리에 귀 기울이시느냐? 외치는 자의 소리에 주님은 귀 기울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제자들도 주님 앞에 살려달라고 외쳤어요. 물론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 책망도 듣지만 외치지 않았다면, 오늘 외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끊임없이 주님 앞에 부르짖어야 해요. 우리가 이 새벽에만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기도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눈으로 보고 느끼고 하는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외쳐야 합니다.
저는 가끔 그래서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혹시 사업을 하는데 가게를 하시면 가게에 자리가 비어있다 그러면 제가 그래요. 그 의자에 손을 얹고 기도하라고. 오늘 하나님 이 자리에 이 사람들이 채워지게 해달라고. 옷을 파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할까요? 그 옷에 손을 얹고 기도하라고 해요. 안수기도해 주라고 그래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오늘 이 옷을 입고 팔 수 있도록. 누군가 이 옷을 사갈 수 있도록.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외쳐 불러야 합니다. 내 자녀를 보면서도 여러분이 속으로라도 기도해 줄 수 있어야 하고, 내 남편을 보면서, 내 가족을 보면서, 누군가를 보면서 여러분은 기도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 하는 걸까요? 외치는 겁니다. 뭐 하라고요? 나를 살려달라고. 군인들이요, 훈련을 받으면 뭐 하냐면 끊임없이 구호를 합니다. 외치라고 그래요. 계속 뭐를 따라하라고 그래요. 뭐 하라고, 뭐 하라고. 왜 그럴까요? 훈련은 구호를 외치면서 시작이 되거든요. 운동선수들도 뭐 합니까? 가만히 보면 막 큰 소리 내잖아요. 외치는 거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파이팅 하는 거예요, 파이팅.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한다라는 건 뭐 하는 겁니까? 오늘 내 삶을 하나님 파이팅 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외치십시오. 오늘 여러분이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외칠 때 우리는 믿음의 훈련도 되고 믿음의 기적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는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훈련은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어떻게 기적을 볼 수 있느냐, 바로 항상 주님과 함께함을 믿는 것에서, 하나님을 함께함을 믿는 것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오늘 뭐라고 그래요? 오늘 25절 같이 한번 읽어보고 24절, 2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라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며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오늘 훈련은 늘 주님과 함께 해야 하고 그 함께함을 통해서 기적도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오늘 제자들이 누구에게 요청을 해요? 주님께 요청을 하죠. 그래서 주님이 탁 나타나서 뭐 하시나요? 바다야 잠잠하라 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꾸짖으죠. 참 신기한 게 여러분 그렇게 물이 들어서는데 잠이 올 수 있나요? 여러분 물 확 차고 있는데 막 물이 내 몸에 적시고 있는데 잠이 올 수 있었을까요?
근데 예수님은 거기서 뭐 하고 계셨어요? 주무시고 계셨어요. 어떤 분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재밌게. 예수님이 얼마나 피곤하셨으면 그 물이 들어와도 잠이 주무셨을까? <laughs> 예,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보면 이 전에도 그렇지만 수없이 많이 하루 종일 사역을 하시거든요. 진짜 피곤할 정도로. 그래서 배에서 주무시는데 예수님이 피곤도 하셨겠지만 솔직히 물이 들어오는데 막 어떻게 했어요? 솔직히 깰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주님이 기다리시죠. 어찌 보면 그들의 믿음의 트레이닝을 직접 하나님이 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은 그 훈련을 역시 덜 된지라 뭐라고 그래요? 자기들을 살려달라. 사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알고 또 중요한 건 이 제자들이 그 전까지만 해도 주님께서 수없이 많은 기적들을 행한 것을 몰랐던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제자들은 이미 주님이 함께 하시면 자기는 안전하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또 잊어버렸어요. 뭘 잊어버렸어요? 지금 주님이 함께한다라는 사실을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엄청난 기적들을 많이 행하셨잖아요. 그걸 직접 눈으로 늘 봤잖아요. 그러면 뭐 해도 돼요? 걱정하면 돼요? 안 해요? 안 해도 돼요. 왜? 방금까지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했던 제자들이었잖아요. 방금 몇 시간 전만 해도 주님의 기적을 경험했던 그 제자들이 지금 주님께 뭐 해달라는 거예요? 살려달라고 믿음 없는 행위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훈련이 덜 됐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게 사실 우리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지금 우리 주님이 함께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도 고백하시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 안 하신 분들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올려서 기도하고 나가면 또 뭐 하고 계실까요? 제자들처럼 걱정 근심이에요. 세상의 풍랑을 바라보면서 여전히 우리는 뭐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시나요? 하나님이 계신 건 맞나요? 우리는 뭐예요? 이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제자들은 저와 여러분하고 다를 수 있었어요. 왜? 직접 그들은 봤잖아요. 직접 경험했잖아요. 적어도 이 정도라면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들은 직접 목도하고도 뭐라고 그랬어요? 당장의 눈앞에 자신들의 그 고난에, 위기에 뭐 하라고 그래요? 살려달라. 이래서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는 늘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훈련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곳에서 단순히 기도할 때 어떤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기적만을 소망하는 자리가 아니라 내 믿음이 연약하니까 뭐 하는 자리인 거예요. 다시 나를 다듬고 다듬고 다듬는 자리. 여러분, 프로 선수들이 왜 훈련합니까? 그 사람들을 평생, 예? 밥 먹고 한 일이 훈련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훈련을 해요? 훈련을 해야 더 잘할 수 있고 실수를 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잘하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곳에 온 이유도 내 신앙의 연수가 여러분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더 잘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이는 것이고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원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어서 응답 받으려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뭐 하려고요? 더 잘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모이는 것이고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처럼 우리는 늘 연약합니다. 방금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경험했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경험해 주셨는데, 하나님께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도 해주셨는데 여전히 우리는 조금만 힘들어도 뭐라고 그래요? 제자들처럼 아우성을 칩니다. 뭐라고요? 살려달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는 끝없이 훈련이 되어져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 내가 사명 감당하는 것, 내가 주님 앞에 봉사하는 것, 내가 예배드리는 것, 나의 모든 신앙의 행위는 뭐예요? 훈련이에요. 여러분, 그 훈련들을 잘 감당하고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성경에도 제자들은 주님과 함께 그 강 건너편으로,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고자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주님은 그들을 훈련시키셨고 그들 또한 훈련을 받으면서 그들의 믿음이 하나씩 하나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그런 은혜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여전히 훈련받기 이곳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평생은 아마 훈련의 연속이실 거예요. 그래도 훈련을 잘 받는 사람이 좋은 성과를 거두는 것입니다. 땀을 흘린 것만큼 그 열매도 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찌 보면 이 새벽을 깨우며 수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더 풍성한 은혜와 풍성한 축복을 누리는 그런 귀한 자리에 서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귀한 훈련들을 아멘으로 잘 감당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제 교역자 수련회를 하는데 우리 새벽 예배를 담당하시는 우리 목사님이 동탄을 담당하신 목사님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자기가 처음 올 때보다 더 많아졌다고 너무 좋아하셔요.
그래서 우리 동탄이 막 달라지는 것 같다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계속 이 자리를 깨우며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정말 어찌 보면 이 동탄의 지성전에 어떤 축복의 열매들이 씨앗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이 동탄 지성전에 기도하는 자들이 많아지셨으면 좋겠고, 또 훈련되어진 자들이 많아져서 이 동탄을 정말 하나님의 그 복음화 도시로 만드는 그런 귀한 역사를 시작하는 그런 시작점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